Uh, yeah. Do you feel me? Come on. Do you feel my body, my heart, my soul goes out to you, you. Yeah.
오늘은 파울로 코엘료의 내 글을 좋아하십니까? 오스트레일리아 멜버른에서 열리는 작가축제에서 중요한 발표를 앞둔 어느 날이었다. 아침 열 시 축제 장소는 이미 청중으로 입추의 여지가 없었다. 오스트레일리아의 작가 존 펠턴이 나를 인터뷰하기로 돼 있었다. 나는 평소처럼 약간 긴장한 채 무대에 올랐다. 펠턴이 나를 소개하고 질문을 하기 시작했다. 그런데 매, 그는 매번 내 말을 중간에서 자르고 다른 질문을 던졌다. 내가 뭐라고 대답할라 치면 대답이 좀 모호하군요. 라며 말을 가로막았다. 오 분쯤 지나서 청중이 웅성거리기 시작했다. 분위기가 심상, 심상찮음을 알아차린 것이다. 나는 공자를 떠올리며 마지막 수를 던졌다. 내 글을 좋아하십니까? 그건 중요한 문제가 아닌 것 같습니다. 펠턴이 대답했다. 나는 여기 당신을 인터뷰하러 나온 겁니다. 질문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요. 내 생각엔 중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. 내가 얘기를 마무리할 틈을 주지 않는군요. 공자가 말하기를 군자는 사물을 볼 때 명백해야 한다고 했습니다. 그의 말을 거울 삼아 우리도 문제를 명백히 했으면 합니다. 내 글을 좋아하십니까? 아니요. 실은 선생님 책을 두 권 읽었는데 두 권 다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. 좋아요. 그럼 계속합시다. 전선은 정비되었다. 청중은 안도했고 치고받던 인터뷰는 뜨거운 논쟁으로 이어졌다. 그리고 우리 모두 펠턴까지도 그 결과에 만족했다. 음, 내 글을 좋아하십니까? 편에서 느끼는 점은 음, 내가 말할 때 중간에서 말 자르기는 누구라도 비호감을 주겠죠? 내 글을 좋아하십니까? 편이었고요. 다음 편은 쇼핑몰의 피아니스트 편이 되겠습니다.